지금 도착한 곳은 로열 아케이드라고 하는 아케이드 형식으로 나열이 되어 있는 멜버른 쇼핑몰입니다. 들어볼까요? 여기 입구가 있습니다. 엄마 뒤에 사람. 일단 여기 맨 앞에 보이는 기념품 샵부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는 근데 별거는 저기 오리너구리 한 마리가 매달려 있고. 우와. 응?
어, 응,
어.
코카.
코카. 여기 오리너구리는 있지 않을까? 오리너구리는 없나 보네.
여기 4달러가 있다.
와, 이거 멋지다.
응?
어.
이거 이상한데?
진짜? 이거 뭐라 써있어? 아, 해피 버스데이.
엄마, 이게 7불이래요.
그러네.
7,000원?
그거는?
비싼데?
저기 든 거는?
모르겠네.
번째 생일. 어, 6번째 생일.
마네킹 있네?
어.
마법 지팡이 같은 게 있네.
어. 이것 꼭 그거 같다. 해리포터 지팡이.
엑스페토 페트로
응.
예쁘게 생긴 돌이 많네.
아, 솔직히 이거는 해운대에서도 주울 수 있어.
야, 이거 뭔 젤리 같아.
이거 탐난다.
응? 우와.
이거 10,000원, 이거 10달러야.
진짜?
엄마, 이거 얼만지 알아?
얼만데?
28달러.
어. 이게 뭐야? 봐봐.
룰렛에.
스타즈.
자, 여기 오리너구리 초콜릿이 있다. 현아 와봐. Hello. 야, 오리너구리 초콜릿이 있어. 야씨, quality 대박인디?
초콜릿 아니야? 초콜릿 아니야?
그니까 44달러? 44,000원 하는 오리너구리 초콜릿. 와, 엄마, 오리너구리 초콜릿이 44달러. 이거는 플래티퍼스 그려져 있는 초콜릿인가 보네.
코카는요? 아, 원백. 아, 왜 코카는 맨날.
아, 너무 귀엽다.
펭귄.
Guys, you have some peppermint? Yeah.
Thank you.
Here you go. Thank you.
민트 초코. Good. Good.
민초파 안 좋아하시면 먹으면
음. 음. 우리가 맛본 거지, 그치? 맛있다.
페퍼민트 초콜릿. 맛있는데? 먹어봐.
민초파는 아니지만
Good. 아, 시원하게 은은하게 올라오니까 좋네. 엄마 잠시만.
엄마가 이거 사진 줄게, 여봐.
아니 좀 마트료시카 인형이 있는, 호박이다.
어, 어. 어, 호박이다.
오, 할머니가 한 분 계시네요. 체스판이다. 많이 비싸다 근데.
집에 시스판 있는데 아주 많이 비싸요.
100달러는 근데 너무.
할머니?
예. 그냥 모양인데? 호박. 구경할 게 꽤 많습니다.
응.
여기는 호주에서 제일로 오래된 여긴 플린더스 스테이션. 플린더스 스테이션. 이번 역은 플린더스 스테이션.
플린더스.
플린더스 스테이션. 플린더스 스테이션. 플린더스 스테이션. This station is Flinders Station. Flinders Station. 자, 이제 반대편으로 가는 진짜
어.
플랜더스
플린더스.
플린더스 스트리트.
어.
플린더스 스트리트 스테이션입니다. 스스스.
아,
플린더스 스트리트 스테이션. 저기 막 시위하시는 분들.
어, 저기는 뭐야? 뭐 무슨 성당이야 했지?
세인트 니콜라스.
세인트 폴.
아, 세인트 폴. 세인트 폴 성당. 플린더스 스트리트 스테이션. 요, 요, 요! 맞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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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춰 있다고, 맞춰.
다리가 나왔잖아, 니도 약간 다리가 약간 요 정도 나오지.
엄마, 선아, 선아, 저기, 말.
오, 오케이.
엄마, 맞춰, 맞춰, 진짜 맞춰. 말.
저 왼쪽으로 와봐. 와, 저기 세인트 폴 성당 맞지?
어.
어. Thank you.
자, 여기는 이제 멜번을 건너는 야라강이라고 하는 강입니다. 예. River. 강. 야라강. 어이. 연어 아보카도 초밥. 맛있겠다. 공원을 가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시와 피자. 무슨 피자를 샀죠?
하와이안.
하와이안 피자를 샀어요. 하와이안 피자는 굉장히 맛있습니다. 새콤달콤한 파인애플과 짭짤하고 고소한 햄이 더불어져 엄청난 조화를 만들어내는 하와이안의 피자. 엄청 잘 부르신다.
어. 어, 영어 예쁜데.
엄마 가자 가자 가자.
안녕. 여기서 딱 이렇게 자리 먹으라고 이렇게 돼 있네.
엄마 여기 하라고 돼 있는 것 같아요. 이거 축구장 건지.
되게 말랑말랑한데? 여기가? 짠짠짠. 갈매기 무리를 발견했습니다. 들키지 않게 천천히.
슈! 얘 완전 순진해. 슈!
슈!
우리 알아듣나 봐.
슈!
돈다.
아니, 한 번에 가게 할까? 그냥 여기서.
바람 많이 부니까. 지금 바람이 안 불어서 괜찮네.
딴딴딴 딴딴딴딴.
형이 갈매기
이거 좀 내려가서 앉아봐. 엄마 여기.
쫓아냈어요. 슈슈슈슈 슈 슈슈슈 슈
아, 웃겨.
슈슈슈 슈. 오. 아, 뿌리. 아, 뿌리. 야, 형아 먼저 하고 있을 테니까 이거 먼저 먹어. 빨리 먹어. 슈슈 슈슈 슈! 쓰레기를 버리고 빨리 오겠습니다. 으악! <laughs> 너 말고 너 똥땡이 오기만 해봐.
엄마 진짜 뚱땡이.
어. 아까 걔가 있잖아. 많이 못 먹었는지 큰 소리를 지르면서 포효하더라, 포효.
엄청 많다.
이 말라깽이 녀석 같으니라. 선아야, 참고로 너보고 하는 거 아니야. 이제 오늘 내셔널 갤러리 오프 빅토리아 미술관에 왔습니다.
나 꿈이 엄청 길어.
아,
여기 엄청 큰,
어,
저기 뭐라 하더라? 엄청 큰 조각상이 있는데요.
어,
엄지가 엄청 깁니다.
어.
엄지손가락.
저 악기가 되게 신기하다. 그치?
엄마 이렇게 만져봐도 돼?
어.
진짜 물인데?
어, 진짜 우리야.
어? 저기 있는 조각상이 아주 일본의 유명한 작가의 조각상이라고 합니다.
작품?
작품이라고 합니다.
작품. 응. 와.
신기하게 생겼는데요.
여기에서 이게 특별전인 건데.
특별 전시라고 하는데요.
어.
제 생각을 솔직히 말하면 저도 이것만큼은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어. 해보세요.
자, 제가 여기서 엄청난 걸 발견했는데요. 바로 마차입니다.
진짜?
코알라다.
파, 어, 파란 코알라.
각성한 코알라.
어.
에뮤, 캥거루.
캥거루.
움파룸파, 움파룸파 귀여워요. 움파룸파 귀여워요. 움파룸파 귀여워요. I don't care that he's very wrong, but I still do. Look.